이제 일 번, 일 번부터. 자, 이의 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가 팔의 x 플러스 이인데 우변에 있는 팔이라는 녀석은 이의 세제곱이니까 이 녀석의 x 플러스 이가 될 거고, 이 녀석은 이에 곱하기다, 그지? 얘가 삼 엑스 플러스 육 되겠네. 자, 그래서 얘도 밑이 이고 얘도 밑이 이니까 지수가 같으면 되겠네. 좌변의 지수가 x제곱에 마이너스 이엑스가 될 거고 우변의 지수는 삼 엑스 플러스 육이 되겠다. 그래서 이항해주면 x제곱에 마이너스 오 엑스 그리고 마이너스 육은 영 되겠고, 자, 인수분해 어, 일, 육 어디에 육에 마이너스 해주면 되겠네. 그래서 엠마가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육은 영이니까 x가 마이너스 일이거나 육 이렇게 답이 되겠다. 자, 이 번 한번 볼 건데, 자, 얘는 오분의 사인데 얘는 사분의 오네. 무슨 관계니? 역수관계다, 그지? 그래서 우변을 바꿔볼게. 사분의 오를 오분의 사로 바꾸면 무슨 제곱? 마이너스 일 제곱 된다, 그지? 자, 요 마이너스 일 제곱 여기다 바로 곱할게. 그럼 얘가 마이너스 x에 플러스 사가 되겠는 거 되겠니? 어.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밑이 같으니까 지수, 좌변 지수는 x제곱 플러스 이엑스고 우변의 지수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사 같다, 그지? 그래서 이 양식 해주면 x제곱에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는 영 되겠고, 일, 사 어디에? 이번에는 일에 마이너스다, 그지? 자, 그래서 이만은 x 마이너스 일에 x 플러스 사가 영이니까 어, x는 일이거나 마이너스 사 이렇게 해가 되겠다. 그리고 이제 이 번. 자, 다음 방정식을 푸시오 라고 있네. 역시 일 번부터 한번 볼게. <clears throat> 자, 우리가 일단은 어, 모든 것들을 어, 좀 예쁘게 간, 간단하게 모양을 좀 바꿔야 돼. 이의 x 플러스 이 제곱이라는 녀석이 있는데 얘를 어, 얘는 이의 x 곱하기 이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다, 그지? 그래서 이의 제곱이 사니까 순서 바꿀게. 사의 뭐니 이의 x제곱 이렇게 표현을 바꿔줘야 돼. 자, 이렇게 바꿔주고 사 엑스도 이 엑스로 바꿔주면 얘가 사 엑스는 이의 x의 제곱이 되겠다, 그지? 자, 그리고 더하기 사 곱하기 이의 x가 되겠고 마이너스 삼십이가 뭐니 영 되는 거다, 그지? 자, 그래서 얘를 이제 치환할게. 자, 그냥 인수분해 가능하면 그냥 해도 되겠는다. 자, t를 이 엑스 제곱을 t로 치환할게. 그러면 임마가 이제 t제곱에 플러스 사 티 그리고 마이너스 삼십이가 영 되겠다, 그지? 자, 그래서 어, 인수분해 해줄 건데 어, 어, 사, 팔에 삼십이, 사에 마이너스 해주면 되겠네. 그래서 임마가 t 마이너스 사에 t 플러스 팔은 영이다. 그래서 자, t라는 녀석이 뭐니? 사이거나 마이너스 팔인데 t가 뭐니? t가 이 엑스였잖아, 그지? 어.
T가 이엑스였기 때문에 이엑스가 사고 마이너스 팔인 거다, 그지? t는 이엑스. 자, 이엑스제곱이 사이거나 팔인데 어, 이엑스는 양수여야 된다, 그지? 이엑스제곱은 지수함수니까는 영보다 커야 되겠지. 음수가 될 수 없다, 그지? 그래서 어, 음수는 버리고 어, 이엑스는 뭘 때? 사일 때 x만 구하면 되는 거다, 그지? 그래서 x는 얼마가 되겠니? 이가 되겠다, 그지? 사는 이의 제곱이니까. 자, 이 번 한번 해볼게. 자, 역시 모양을 만들게. 요게 삼의 어, x 플러스 이라는 거는 삼의 x 곱하기 삼의 제곱이 될 거고, 얘는 구의 삼의 x제곱 되겠다, 그지? 어, 삼의 제곱은 구니까. 자, 그러면 임마가 구 곱하기 삼의 x제곱 되겠고, 마이너스 얘, 아, 플러스구나. 플러스 얘, 어, 삼의 마이너스 x제곱인데, 얘가, 어, 삼의 x분의 일이다, 그지? 어, 삼의 마이너스 x라는 거는 삼의 x제곱분의 일인 거다, 그지? 요렇게. 자, 얘가 육이네. 요렇게. 그래서 요거 생각하면 이제 양변에다가 삼의 x제곱을 곱해주면 되는 거거든. 양변에 삼의 x제곱을 곱해주면, 자, 얘는 구 곱하기 삼 엑스 제곱에다 삼 엑스 제곱을 곱했으니까 제곱이 되겠고, 자, 육에다가 삼 엑스를 곱해서 넘겨올게. 마이너스 육 곱하기 삼 엑스. 그리고 여기 있는 삼 엑스 곱하면 약분돼 가지고 일 된다, 그지? 일은 영. 이런 식으로 되겠니? 자, 그리고 치환할 거야. 삼 엑스 제곱을 이번에 t로 치환할게. 그럼 임마가 구 티 제곱 마이너스 육 티 플러스 일은 영 되는데 완전 제곱식이다, 그지? 요게 삼 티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영 이렇게 되는 거다, 그지? 자, 그래서 자, t라는 녀석은 뭐니? 삼분의 일 되는 건데 t가 원래 뭐였니? 삼의 tx제곱이었다, 그지? 얘가 삼 엑스 제곱인데 얘가 삼분의 일이지. 자, 삼분의 일은 삼의 뭐니? 마이너스 일 제곱이니까 x가 뭐다? 마이너스 일 되겠다, 그지? 요렇게. 자, 그리고 대표 삼 번 다음 방정식을 푸시오. 일 번부터 한번 해보자. 자, x가 영보다 큽니다. 요거 풀어주세요 라고 했네, 그지? 밑이 어떻니? 같다, 그지? 어, 밑이 같으니까 지수가 같으면 되는데, 자, 요거는 이제 조심해야 되는 게 일단 어, 지수가 같다 먼저 한번 풀어볼게. 어, 이엑스 플러스 일 임마는 칠 마이너스 x랑 같습니다 해주고, x 넘기면 삼 엑스가 될 거고, 일 넘겨주면 육이니까 x가 이입니다 라고 해서 끝내면 안 돼. 자, 왜냐하면 두 번째, 어, 지수에 뭐가 오든 간에 이 x가 일이면 어때?
X가 일이면 어, 모든 일의 어떤 제곱이 오더라도 얘는 무조건 뭐니? 일인 거다. 그지? 그래서 x가 뭐일 때 일일 때도 성립하는 거야. 요걸 이제 놓치면 안 되는 거야. 오케이? 왜 일에 어, 일 집어넣으면 일의 세제곱이고 일 집어넣으면 일의 육 제곱인데 어차피 일이잖아. 그지? 그래서 x 일도 성립한다. 그지? 그래서 해는 엑스 일도 되고 또는 뭐가 된다? 엑스 이도 가능하다. 이렇게 해를 적어야 된다. 자, 이 번 한번 볼게. 자, 이번에는 어, 지수가 같다. 그지? 그러면 첫 번째 얘도 이렇게 볼게. x 플러스 삼 밑이 같으면 되겠네. 지수 같으니까. 자, 그래서 x는 얼마니? 삼 이렇게 끝내면 안 된다. 그지? 또 조건 어, 지수가 뭐일 때? 자, 세모가 네모가 있고 세모가 있는데 지수에 뭐가 오면은 영제곱이 오면 둘 다 뭐 된다? 일 된다. 그지? 어, 네모 세모가 다르더라도 모든 수의 영제곱은 일이기 때문에 어, x가 뭐일 때 영일 때도 성립하겠다 이 말이야. 그래서 이때 해는 뭐가 되겠니? x가 영 또는 x는 삼 이렇게 해가 된다. 그래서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게 어, 밑이 같으면 지수가 같은 건 당연한데 밑이 뭐일 때 일일 때 성립한다는 것과 어, 지수가 같을 때는 밑이 같으면 되는데 지수가 뭐일 때 영일 때도 성립한다는 거 요것도 체크해 줘야 돼.